지난 이야기. 시즌 초부터 연패를 당한 안크.
야, 안 돼. 어, 어, 어 잠깐만.
리옹에서도 위태해지자 다시 이피엘로 복귀를 추진하게 되고 급한 대로 아스톤 빌라로 또 빤스런을 치게 되는데.
나, 나도 왜 불안해. 잠깐. 패배가 훨씬 많아. 야, 빅이어가 있다라는 게 진짜 어, 확실히 명문 구단이에요. 음, 좋아, 좋아. 어, 잉스 있고, 아, 쿠티뉴 있고, 베일리 있고, 와, 와킨스 있고. 왜 안 됐을까? 아니, 멤버만 봤을 땐 여기 있을 애들이 아닌데. 아, 안크는 환상적인 선택이기 때문에 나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내 말을 기억해라. 그는 거기서 아주 훌륭한 일 몇 가지를 할 겁니다. 야, 이분, 이거 아주 폴 감독님 이거 선수 보, 아니, 감독 보는 눈이 있네. 아이고, 또 뭘 또, 아이고. <laughs> 뭐야? 대체 무슨 생각이야? 그 많은 사람 중에 안크를 뽑다니. 대체 어떻게 안크가 임명됐는지 몰라도 잘했으면 좋겠어. 자, 들어와 봐라. 음, 반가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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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는 시즌 끝날 때까지는 어떤 약속을 안 할 거야. 뭐 니들로 갈 거고 잘하는 선수들은 다 남길 건데 못하는 선수는 내가 월클 감독이기 때문에 가감하게 쳐낸다. 요 정도로 하자고. 아, 요 정도로 하자고. 아. 자, 가보죠. 일단 경기를 치르면서 뭐가 문제인지 어떤 부분이 잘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잉스. 어우, 좋아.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애들 나쁘지 않은데요? 자, 좋아요. 잘 들어갑니다. 아우, 야, 이제 마저 들어가잖아요. 조금씩 마저 들어가잖아. 그냥 마저 들어가잖아요. 지금 조금씩. 좋아요. 압박도 좋고요. 지금. 좋아요. 벨리. 그렇죠. 오케이. 잘하고 있어. 아, 잘하고 있다. 아, 그럼요. 아니, 여러분들도 다 그 코치진이라고 생각하고 축구하고. 자, 와킨스, 와킨스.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아이, 와이, 와이. 이게 왜 레드야? 이게 왜 레드예요? 그러도, 아, 씨. 아, 될 듯 될 듯 안 되네. 됐어. 와, 이걸.
그렇지! 됐다. 아우. 와, 와. 됐다. 와, 말도 안 돼. 와, 씨. 노업, 노업. 어, 베일리 좋다 지금. 베일리 좋아. 때려. 그렇지. 이게 축구지. 이게 축구죠. 아. 그렇지. 야. 야, 이거 분위기 반전 제대로 했다. 됐어. 야, 그래도 프리미어 리그로 어떻게 또 돌아왔네. <laughs> 야, 야. 좋다. 쿠티뉴 됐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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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프리미어 리그야. 프리미어 리그가 제일 재밌어. 캐시? 아이고. 쿠티뉴, 어, 와, 때려. 그렇지. 오호, 야. 이야, 좋아. 좋아. 홈에서 승리. 아, 그런 패스가 조금. 오, 오, 슛! 그렇지! 와! 그렇지! 끝났어! 우와, 씨. 이게 되네요. 아이, 감독이 워낙에 좋은 감독이니까. 아, 감독이 워낙에 좋은, 어? 아, 이거 왜 큰 부상이야? 잠재적 무릎 부상. 아, 야, 여기서 부상악재가? 아, 육 주, 와, 씨. 와, 강등권 탈출해야 되는 팀인데. 와, 뭐야, 풀럼? 풀럼도, 겨, 아, 우리랑 붙을 때 왜 풀럼이 또 경기력을 회복하냐. 와, 이거, 야, 이거 강등권이 진짜 힘드네. 야, 이거 막 경기를 한 경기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이거 강등권이 힘드네. 우와, 좋아. 빌드업 좋았고. 아, 야, 빌드업 진짜. 와, 주급도 내렸고. 그러니까 그게 약간, 아, 이거는, 이건 노골 아니야? 풀럼전이 너무 부담스러워지는데 여기서 패배하면. 어, 왜 그렇게 뺏겨? 야, 왜 없어? 역습 조심, 역습 조심. 오.
잉스. 됐다! 그렇지! 펠리! 야, 진짜 선제골 먹히고도 쫓아가는 건 진짜 아스톤 빌라가 최고다. 와, 진짜 잘 쫓아간다 우리. 어, 맨시티 확정은 아닐 겁니다. 어, 왜? 아, 이게 퇴장, 이게 퇴장까지는 아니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 뭐 퇴장. 잊어, 잊어, 잊어. 어쩔 수 없지 뭐. 아, 업사이드. 떴어. 제발 잉스야. 아, 어, 잘 봤다. 시야 좋고. 아, 야. 아, 풀럼전은 무조건 이겨야 되네. 아, 이런 게 더 많다. 생각보다 막판에 꼬여간다. 아, 참. 어, 반칙. 퇴장. 아, 왜 옐로 카드냐? 약간 퇴장이었는데? 아, 강등권은 이거 감안하고 봐야지 뭐. 괜히 강등권이었겠어. 좋다. 아우, 야. 아, 캐시가 없는 것도 크고 쿠티뉴가 없는 것도 크고. 중요한 경기 때 다 없냐? 아, 아, 십팔 위로 떨어졌네 또. 와, 그것마저. 리그에서는 그래도 곧잘 했는데. 야, 몇몇 선수들 빠지니까 안 되네. 야, 너 언제 복귀해, 쿠티뉴? 뭐 캐시는 뭐 이 다음 경기부터 나올 수 있다지만 너 언제 복귀하냐? 아, 이 주는 이 주나 더 빠져야 돼? 와. 아, 정작 제일 핵심이 빠져버리면 어떡하라는 거야, 나보고.
와, 진짜 끝까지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되지 강등권을? 첼시. 와, 이 연패 너무 크다. 레스터를 잡았어야 했어. 공교롭게 뜬, 뜬금없는 퇴장 나와가지고. 아.